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드리프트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하면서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많았지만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이백삼십구 원대에 머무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드리프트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고 있는 이유가 미 대법원의 관세 관련 심리 그리고 차기 연준 의장 교체 문제로 국제정세가 불안해짐과 동시에 글로벌 유동성의 축소로 단기적인 조정의 흐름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공포지수를 높이고 있기 때문인데 관세, 연준 의장 교체, 그리고 유동성의 문제가 매도 압력을 높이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매크로 악재와 더불어서 세력과 재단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매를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드리프트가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이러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세력들의 이러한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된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대형은행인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기관 투자자를 위한 디지털 자산 거래 서비스를 출시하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전통 금융권에서는 디지털 자산을 운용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입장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코인 시장에 뛰어들기 시작을 했다. 정말 찐 부자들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다라는 거죠. 정말 큰 돈이 유입이 된다라는 겁니다. 최근 비트마인이 이더리움을 공격적으로 사들이면서 시장의 관심을 상당히 크게 끌었어요. 코인 시장이 단기적인 조정에 들어가면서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상당히 공격적인 매집을 보여주면서 이더리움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이더리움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무리해서 이더리움을 매집을 하느냐? 이 저가 매수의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처럼 전통 금융권 그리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에서 디지털 자산의 제도화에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에스이씨에서 디지털 자산 시장 체제 개편을 본격화를 하는데 감독권 확대 그리고 거래소 승인 절차를 개선을 하려는 것을 중점에 두고 있어요. 이 제도가 개선이 되면 될수록 유동성은 더 크게 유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이 피델리티 같은 거대 자산 운용사들이 진입을 하면서 코인 시장이 상당히 크게 올랐죠. 자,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제도가 개선이 되고 이 전통 금융권까지 이 코인 시장, 디지털 자산 시장에 진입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문학적인 액수의 이 돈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시장은 다시 한번 살아날 수밖에 없고 저평가되어 있던 알트코인들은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드리프트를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알고리즘 매도 폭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알고리즘 매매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일정한 가격이 되면 자동으로 매수 매도 주문을 내도록 알고리즘을 설정해서 자동으로 매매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이 알고리즘 매매는 헤지펀드, 자산운용사, 그리고 증권사 등 기관과 세력들이 주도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현재 주식시장은 전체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 알고리즘 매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암호화폐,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인데 crypto 헤지펀드, 비트코인 채굴 회사, 그리고 개인들까지 알고리즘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사고 파는 이 알고리즘 매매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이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 알고리즘 매매는 짧은 시간에 수천 번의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는데, 가격이 상승하면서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할 때 알고리즘 매도 폭탄이 쏟아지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치는데, 이것이 시세를 왜곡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고점에서 물량을 떠넘겨받은 개인 투자자들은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고 결국 시장을 떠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세력들과 똑같이 대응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매집할 때 같이 매수해서 목표가에 정확하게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세력들은 자신들의 계획을 절대 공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 트레이더로서 팔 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추가적인 일정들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세력의 목표가라는 게 세력들도 계획을 합니다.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먹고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개미털기에 당하지 않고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남들이 탐욕 단계에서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 혼란스러운 장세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한다는 점, 선행매매 또는 시세 조정 문제로 법적인 시비가 생길 수 있는 점 때문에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 목표가와 내가 매도해야 되는 구간, 혹은 내가 지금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매수 매도 타점 관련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시세 변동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 드릴 텐데, 바닥 다지기가 끝나면 무조건 이 차 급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닥을 찾아 들어가서 급등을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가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세력들은 가격을 한 번에 올리지 않고 상승, 조정, 상승 이러한 식으로 올리기 때문에 일 차 진입해서 일 차 목표가에서 수익을 보고 이 차 진입해서 이 차 목표가에서 수익을 봐야 합니다. 이러한 식으로 수익 극대화 전략을 펼쳐야 하는데 가격이 오른다고 아무 생각 없이 이런 데서 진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력들의 개미털기에 당하고 대부분 다 손실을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얼마에서 매수하세요, 얼마에서 매도하세요, 이렇게 가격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말라고 당부를 드리면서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수익 볼 수 있게 대응 전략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가격이 다 올라간 다음에 뒤늦게 따라붙지 마시고 바닥권에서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 제가 드리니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 잡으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고 고점까지 끌고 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장기로 보유를 해야 할지 단기로 보유를 해야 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코인 시황이나 재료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입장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업비트 실제 계좌고요. 자, 이렇게 캡처 화면이 아닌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제가 안내를 드린 대로 저도 똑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 이렇게 팔 점 삼팔 원에 매수를 진행을 했고 약 오백만 원가량 매수를 해서 백만 원가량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신퓨처스 보시면은 현재도 지금 삼십 퍼센트가 넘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펌핑이 크게 나와서 저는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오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 하시라고 안내를 드리는데 이처럼 매일같이 최소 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내고 있고 제가 직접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종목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제가 확실하게 계좌 우상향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매일 무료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매일같이 저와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 제가 항상 공부해 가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따박따박 하루 용돈 이상의 수익을 쌓아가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